홍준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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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홍준표!
왜 오늘 안 찍어요?
아, 응. 중학 때 잃어버렸어요. 음. 홍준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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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홍준표!
여러분 뜨거운 박수로 홍준표 후보님을 환영해 주십시오.
홍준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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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홍준표 화이팅!
지난 백 일 년간 중도 쪽에 우리와 함께 달려오신 홍준표 후보님을 여러분 뜨거운 박수로 환영해 주십시오.
화이팅! 홍준표 화이팅! 홍준표 화이팅!
후보님 아까
화이팅! 청년들의 롤모델!
들어주세요. 자, 하나, 둘, 셋. 홍준표 대표님 힘내십시오.
홍준표 화이팅!
예, 여러분 정말 죄송합니다. 여러분들이 그렇게 열광적으로 지지해 주셨는데 경선에서 이렇게 실패를 하게 되어서 거듭 죄송하고 미안한 마음 금할 길이 없습니다. 백분의 일도 안 되는 당심만으로는 대선을 이기기가 어렵습니다. 우리 당원들이 한 오십만 당원으로 보더라도 민심에 비하면 그건 백분의 일밖에 되지 않습니다. 백분의 일의 당심으로 대선을 치르려고 했으면 그것은 대선에 이기기가 어렵습니다. 앞으로 넉 달이 남았습니다. 넉 달간 어떤 상황의 변화가 올지 참 걱정스러운 게 앞서는 게 아마 두 사람 중에 한 사람은 선거에 지면 감옥에 가야 할 겁니다.
아니, 그게 아니고 이번 대선은 제가 이십육 년간 정치를 해봤지만은 이렇게 참혹한 대선이 되는 것이 참 유감스럽습니다. 마치 검찰이 수사기관이 대선을 결정하는 그런 대선이 되어버렸는데 구십칠 년도에도 이 비슷한 상황이 있기는 했습니다. 디제이 비자금 사건으로 어, 우리는 돌파를 하려고 했지만은 검찰이 수사 중지를 했거든요. 근데 그때 그 사건하고 지금 사건은 판이하게 틀리죠. 그때 디제이 비자금 사건 같은 경우에는 피해자가 없는 사건입니다. 디제이한테 정치자금을 주는 사람들은 피해자라기보다도 디제이를 좋아해서 정치자금을 준 그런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이번에 대선에 비리 의혹에 쌓인 것은 피해자가 서로가 많은 민생 사건입니다. 그래서 제가 곰곰이 생각을 해봐도 만약 이번 대선이 지는 사람은 정치 보복이라고 따질 것도 없이 감옥을 가야 될 겁니다. 그래서 정말로 이 참혹한 대선이 되고 대선이 국민들의 잔치가 되고 화합의 장이 되고 국민 통합의 장이 되어야 하는데 대선 구도가 그렇게 되고 보니까 참으로 나라가 걱정스럽다. 대선이 끝나도 지는 사람들이 이 승복하는 대선이 될까? 그런 걱정이 앞서는 대선입니다. 제가 경선을 할 때부터 비리 의혹 대선으로 가서는 안 된다고 토론에서도 내 말을 한 일도 있고 참 걱정스러운 상황이 전개될 수도 있겠다 그런 생각을 했는데 아마 지금부터 양 진영에서 네거티브만 난무하는 그런 대선으로 갈 수밖에 없을 겁니다. 그러니까 어, 대한민국이 걱정스럽다. 그런 생각으로 지난 금요일 어, 승복 후에 승복할 때 내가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전당대회 석상에서. 경선에 승복한다. 그러나 내 역할은 여기까지다. 전당대회 석상에다 분명히 이야기했습니다. 비리 대선에는 참여하지 않는다. 그리고 당원들이 힘을 합쳐서 정권 교체에 나서주기를 바란다. 그런 말씀을 드렸는데 이거는 원팀 정신하고 별개일 겁니다.
끝까지 무대어!
제가 대선 조직에 들어가서 활동하는 거하고 백의종군하는 거하고 그거는 원팀 정신 어, 주장을 하면서 어, 그렇게 하는 거하고는 별개의 겁니다.
맞습니다.
구십칠 년 대선, 이천이 년 대선에도 이회창 총재 대선에도 저는 마이크를 잡아본 일이 없습니다. 우리 두 후보의 아들이 불법은 아니지만은 납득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이회창 총재 대선에도 저는 연단에서 마이크를 잡아본 일이 없습니다. 그건 내 소신하고 어긋나는 일이니까요. 아무리 우리 후보가 됐지만은 내가 마이크를 잡기는 어렵다. 그래서 내 치고당에서만 대선 활동을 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문득 생각하니까 마치 이번 대선이 석양의 무법자 대선처럼 보인다. The good, the bad, the ugly 그런 대선처럼 보인다. 그런 이야기를 한 일이 있는데 부디 여러분들이 참 합심해서 정권 교체에 나서 주리라는, 주어야 된다는 그 마음은 변함이 없지만은 저는 이번 대선의 저희 역할은 국민적 흥행을 하게 만들었다. 그것으로 끝이 났고, 못난 저를 위해서 정말 열렬히 응원해주고 지지해준 여러분들에게 보답을 못해서 죄송하고 미안하고 또 제가 많이 부족했구나 그런 생각을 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대표님 힘내십시오.
정치는 생물이라고 했습니다. 그 김종필 총재님이 하신 유명한 말입니다. 정치는 생물이라고 했습니다. 마치 대선판이 대선판뿐만 아니라 모든 선거판은 다 그렇습니다. 떴다방처럼 모여들었다가 헤어졌다가 또 일이 생기면 모이고 하는 떴다방처럼 그런 대선 또는 선거 조직으로 최근에 변질됐지만은 저하고 같이 일한 분들의 마음이나 그것은 여러분의 고마움은 제가 정치 인생 끝날 때까지 잊지 않도록 할 것입니다. 그리고 정말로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 순서가 조금 바뀌었습니다만은 지금부터 해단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이제부터 시작이랍니다.
자, 우리 고생하신
아이, 그래 하지 말고 그냥 끝내.
장소에 예, 그 패자가 정하의 일에 해주는 것만 해도 진짜 감사하고 눈물 나는데 더 이상 자질구레하게 하는 것은 옳지 않습니다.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패자는 조용히 들어가는 것이 맞다는 생각입니다.
끝까지 무대요!
이상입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우리 각자에게 고생했다고 박수치면서 제이피 희망캠프 해단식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네.
안 보여.
열비가 이래.
아, 저는
이 사람
감사합니다. 아, 저번에도 와서
편하게
원장님.
여기에 별다른 그거는 내 생각이 아니에요. 저분들은 당이 좋아서 그런 거예요. 사람을 보고 하는 거예요. 사람을 보고 그러고 그분들의 소신은 누가 이렇게 하라 저렇게 하라 따라가지는 않습니다. 좀 걱정스러운 거는 청년 대책을 청년들하고 어울리고 청년들 몇 사람 등용하고 같이 사진 찍고 쇼한다고 해서 돌아오질 않습니다. 그건 아주 개성이 강한 집단들입니다. 그래서 그 탈당 여부는 제가 이래라 저래라 할 성질의 것도 못 되고 해본들 듣질 않습니다. 그분들의 의사를, 개인적인 의사를 존중해요. 그러니까 오늘만 하고 내일부터 또 그런 문제 해가지고 하지 마라. 나는 평당원입니다. 평당원으로서 내가 할 일을 하는 것이지, 아까도 이야기했잖아요. 이해찬 대선 도전 치르면서 내 마이크를 잡은 일이 없습니다. 그건 내 소신으로 그 경영 멘트가 잘못됐다고 봤기 때문에. 그때도 그랬어요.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까 그런 것을 제가 뭐 원팀 대책이라고 그런 또 원팀이라고 해서 우르르 몰려가서 해준다고 해서 그게 떠나간 민심이 돌아오질 않습니다. 후보가 진심을 갖고 있어요. 후보가 절반 정도 진심을 갖고 민심을 돌릴 생각을 해야 됩니다. 구십오 년도, 구십칠 년도 이해찬 후보가 당선된 칠월 말에 지지율이 오십삼 퍼센트, 김대중 후보가 십오 퍼센트였습니다. 한 달 만에 그게 십 퍼센트대로 폭락을 했어요. 대선판이 그런 거예요, 한국에서. 근데 그때보다도 지금은 더합니다. 제가 팔월 중순에 처음 나왔을 때 지지율 사 퍼센트밖에 안 돼요. 그것이 삼십칠, 팔 퍼센트로 올라갔는데 딱 한 달밖에 안 걸렸어요. 여러분들 그거 다 그래프를 한번 보세요. 그리고 치고 올라가서 사십팔 퍼센트까지 올라가는데 불과 석 달입니다.
한국에 대해서는 그래요. 더 다이나믹, 다이나믹해졌다. 후보가 진정성이 없을 때는 그게 국민들한테 전달이 돼요. 그러니까 앞으로 오늘만 쓰시고 내일부터는 제 기사는 언론에 좀 안 나도록 해주십시오. 좀 이제 편하게 살랍니다. 내가 이공삼공 사공 청, 청년의 꿈이라는 플랫폼 만들어서 하루 종일 거기서 부탁드립니다. 만난다고 달라지지 않아요. 내 만났지만 딴 사람 열심히 만난다고 달라질 게 없어요. 내 고집이 내가 보통 사람이 아닙니다. 자, 여기까지만.
대표님, 편지 받으세요.
예.
저도 사진 한 번만.
예.
자, 뉴시스 이거 찾아가세요. 뉴시스.
자, 들어가십시오. 이제 비가 많이 옵니다.
네, 사랑합니다.
홍준표 화이팅!
홍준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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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홍준표!
저기다 올려놓을게요.
이쪽으로 손을 흔들어. 찍었어?
어떤 아, 저도 잘 모르겠어요.
아,